네, 오늘은 아르케랜드 패치 리뷰입니다. 평소에는 원래 하루 전에 프리뷰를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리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문득 느낀 생각인데 이 로그인 창 한 달 전에 바뀌고 한 번도 안 바뀌었거든요. 처음에 오픈할 때 한 달 동안 있었다가 그 뒤로 저걸로 바뀌고 그 뒤로 바꿀 생각이 없네요, 얘네. 음, 슬슬 바꿔줘도 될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오늘 패치로 요 악몽 아래에서 카드게임이 열렸고요. 요거 공유하기 하시면은 이렇게 오십 다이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가장 즐거워할 이벤트 바로 패키지부터 <laughs> 살펴볼게요. 네, 천 개 소환색 패키지 천백 원, 요거는 무조건 사주시면 됩니다. 오랜만에 해제 패키지죠. 그것도 두 번이나 구매가 가능합니다. 차라리 진짜 뿌릴 생각이 없으면 이렇게 천백 원으로 천 개의 열쇠랑 신성가옥의 열쇠 좀 뿌려줬으면 좋겠네요. 요새 저는 천 개의 지원 패키지랑 신성가오의 지원 패키지까지도 끊어버렸습니다. 이제 더 이상 결제는 안 하려고 해요. 다이아 보급 패키지랑 월 정액만 하면서 이런 해자 패키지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패키지들 그냥 흔한 패키지들이죠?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런 거. 환영 이슬 선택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장신구가 없거든요. 근데 이 가격이라는 거는 요 이슬의 값어치가 너무 높아요. 높아도 거의 한 오만 원 돈 되는 건데, 아, 이런 거는 절대 구매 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계시의 진급 패키지, 제가 좀 이제는 할 말이 조금 있는데, 요 구성이 이돌에 이렇게 오, 십오, 이십오 레벨 특성에 오천 골드에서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초고급 게시 패키지가 네 개에 개수 더 많이 주고 사만 구천 원입니다. 굳이 이거 아니더라도 요 월간 구매 가능한 별빛의 게시 패키지도 구성이 똑같습니다. 요게 이벤트로 이제 나올 거면 한 이만 원 정도로 가격이 낮아져야 되지 않나? 라는 생각이 좀 있기는 해요. 역시나 이거 살 바에는 요거 요거 사시면 되시고요. 어차피 한 달에 새로운 캐릭터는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요걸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구매가 두 번이니까요. 결론적으로 패키지는 요것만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. 피씨에서 구매하실 때는 이 에그머니 이용하시면은 항시 십 퍼센트 할인 가능합니다. 네, 그리고 픽업 진짜 한 바퀴가 돌았죠?
오픈 초를 보는 듯 합니다. 리차드랑 에리카가 픽업이 시작됐습니다. 여기에 이제 엘리시아랑 샬롯까지 해서 오픈 초였죠. 샬롯이 신규 캐릭터 확정 픽업인 걸 고려해봤을 때 다음에 이제 엘리시아 차례가 아닐까 싶네요. 그래서 리차드랑 에리카 뽑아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음... 가브리엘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뽑으실 필요가 없고요. 가브가 없고 나는 이 게임에 정말로 무과금이나 완전 소과금 한 월정액 정도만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리차드 굉장히 좋은 캐릭터입니다. 그게 아니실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브리엘이 더 좋은 캐릭터기는 해요. 에리카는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, 이거 뭐 뚝배기 딜이라고 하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미카엘이 더 뚝배기 딜 같아서 저는 요새 쓰고 있지 않습니다. 특히나 리더 스킬 때문에 리차드 쓸 땐 썼는데 리차드 빠진 뒤로는 에리카도 사용하고 있지 않은 중이에요. 물론 진을 뽑게 되면 제가 다시 쓰게 될진 모르겠지만 지금 진 자체를 뽑을지 말지 살짝 고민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. 리뷰 중에 뭔가 좀 뜬금없긴 하지만 열 개 쌓인 거 봤는데 그냥 지나가긴 매우 힘들죠. 아마 천장일 거예요. 슬슬 오십 뽑 아니면 천장쯤 됐을 겁니다. 아! 정말 분쟁의 마음일 것 같네. 음, 저는 참고로 캐서린은 쓰지 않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번에 업적이 패치됐죠? 룬 관련 일회성 업적이 패치됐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와, 와 뭐야 이거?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이십육만 골 가까이 되죠? 다 받아볼게요. 와! 이거 킹정이지. 아, 갑자기 많이 부유해졌습니다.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골드 부동은 좀 끝났어요.
아이비씨의
이 주력 캐릭터들 이 한 일곱 개 정도 이제 룬 세팅 끝났거든요. 여덟 개? 그 정도 되나? 네, 여덟 개 정도 캐릭터 끝나가지고 이제 나머지 돌렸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성급작 하면 되는데 이런 거 성급작 해주면 되겠죠? 근데 성급작이 말 그대로 천천히 하면 되는 거라서 이제 막 골드 없어서 짜증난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카데미가 또 돈이 많이 드는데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카데미 패키지는 초반 빼놓고는 결제를 안 했거든요. 초급은 다 끝냈고요. 아, 여기 안 끝내긴 했다.
네, 초급은 얼추 끝났고요. 중급도 뭐 어느 정도, 물론 슈터 같은 건 아예 버렸습니다. 중급도 어느 정도 끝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거 십 넘어가면은 이 뒤로는 진짜 효율이 뚝 떨어져가지고 천천히 올리면 되는 거라 천천히 하면 될 것 같고요. 지난 패치 때 제가 말씀을 안 드렸어요. 안 드린 이유가 이거 하나로 영상을 만들기에 뭔가 하찮아서 안 썼는데, 혹시나 아직까지 요 설정에 가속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요 가속 버튼 눌러주시면은 엄청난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꼭 다들 눌러주시고요. 이제 가장 오늘 패치의 주력이죠? 얘 음악 들으면 진부터 생각나네. 최근에 차원의 경계에 한 게 진이라 그런가? 얘네 시네마틱은 항상 분위기가 있어요. 그래도. 어, 되게 분위기 있는데요. 이렇게 사건을 클리어하면 되는 건가 봐요. 네, 이 부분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추가 영상으로 악몽 아래에서만 따로 영상을 찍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해보고 별로 딱히 공략의 필요성이 없다 싶으면은 어, 여러분들이 직접 깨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게임 좀 해봤는데 그냥 대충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어렵다거나 그러진 않아요. 물론 뒤로 가면 어려울지 모르겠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특별히 어렵거나 이런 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보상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 천 개 열쇠 여덟 개, 가위 열쇠 다섯 개, 그리고 이슬이 무려 두 개, 장신구 핵도 있고요. 왜 이거는 치사하게 이슬이 아니라 핵일까요? 그리고 창조의 영혼석 육십 개 전부 다 바꾸면은 에스에스알 랜덤 한 개라고 보시면 되죠. 그리고 순수한 계시의 돌도 있고요. 랜덤 사성룬이 세 개나 줍니다. 근데 이 모든 거를 바꿀 수 있는 요 포인트가 될지는 지켜봐야겠네요. 골드도 꽤 많이 주죠. 예전엔 삼천씩 줬는데 이번엔 육천씩 줍니다. 역시나 다 바꿀 수 있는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.
임무 같은 경우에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. 뽑기권 세 개에 백, 이백, 삼백, 사백 돌, 사백오십 돌? 음, 얘네 치고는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이벤트 전체 합쳐서 이만큼 준다는 거라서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요. 이번 주 도전은 고작 삼만 골드가 끝입니다. <laughs> 이거 조금 허망하다. 이게 한 주 한정 정도면은 십만에 이십만 이렇게 줘야 되지 않을까요? 물론 오늘 백오십만 주긴 줬는데 이 전체적인 밸런스 자체를 얘네는 좀 수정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번에 소원 집결이 추가됐죠? 여기 여섯 개 중에 건질 거는 네, 없습니다. 굳이 다 획득 안 하셔도 필요 없는 그런 상품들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, 근데 별로 될 게 있었을까요 오늘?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